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4월 28일 금요일 말씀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6절부터 8절까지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게 될 때에 세례 요한이 6개월 먼저 이 땅에 태어나게 됩니다. 그렇다고 세례 요한이 영원전부터 있었던 인물로 봐서는 안 됩니다. 단지 육신으로 생일로 이야기할 때에 세례 요한이 6개월 먼저 이 땅에 태어났다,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 세례 요한의 사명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알리러 온 바로 그것이 바로 세례 요한의 사명입니다. 우리가 암행어사라고 하는 그 과정을 보면은 출두를 하게 될 때에 암행어사를 보필하는 그 부하들이 어디에 출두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암행어사 출두야 라고 고함을 치르고, 그러고 했을 때 그 다음에 이제 암행어사가 나타나고 마패를 보이게 되는 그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연상시켜 드리고 싶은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고 이 세상이 정말 크게 기뻐해야 될 소식이기 때문에 그냥 소리 없이 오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세례 요한을 먼저 보내가지고 예수님, 만왕의 왕 되신 예수님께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십니다 하고 예수님의 사역을 사람들에게 알리고 증거하는 일을 하기 위해서 세례 요한이 출생하게 된 것을 오늘 본문에 보게 됩니다. 6절에 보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나 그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이 요한은 사도 요한이 아니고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그래서 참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죄를 사하게 되는 그런 의식도 바로 이 다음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죄사함의 권세를 나타내려 하는 것이죠. 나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은 이 다음에 오실 그리스도는 불로 세례를 준다고 하신 말씀을, 세례 요한의 그 말은 그리스도의 그 죄사함의 권세를 증거하기 위해서 요단강에서 이제 세례를 베풀기도 했죠. 자, 그리고 예수님께서 마침내 공생애 사역을 하게 될 때에 확실하게 증거를 합니다. 한 번은 길을 지나갈 때에 세례 요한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바로 저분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인류의 구세주라고 하는 사실을 그가 증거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결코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빛 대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아니고 빛을 증거하기 위해서 온 증거자다. 그렇게 우리는 이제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자, 세례 요한이 제자들이 한때는 예수님에게로 다 빠져나가는 것을 세례 요한의 제자가 보고하게 될 때에 세례 요한이요, 우리 그룹이 우리 사람들이 다 뒤에 나타낸 예수에게로 다 가고 있습니다. 어떤 분당적인 그런 어떤 발상으로 이야기를 하게 될 때에 세례 요한은 그것에 대해서 개의치 않았습니다. 당연히 그분은 흥해야 되겠고 나는 쇠퇴해야 하리라. 세례 요한은 자기의 본분을 알고 있습니다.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 세상을 구원하시고 있는 예수님의 사역은 점점 더 흥왕해야 되겠고 나는 그분에 대해서 증거하는 사역이 끝나면 나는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사라져야 된다는 그런 자기의 본분을 알고 사역을 하게 됩니다. 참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히 선을 그어야 되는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예수님께서 부활승천하신 이후에 사도들이 성령 충만해 가지고 복음을 증거하게 될 때에 귀신도 물리치고 병자도 고치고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특히 성전 미문에 그 몸의 장애를 가진 자를 일으키지 않았습니까? 금과 은은 없지만은 내게 있는 것을 가지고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걸으라고 이제 그 장애인을 일으켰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막 세례 그 베드로와 요한을 주목을 하는 거죠. 베드로와 요한이 두려워한 겁니다. 마치 자기들이 권능으로 병자를 고쳤다는 것처럼 사람들이 그렇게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분명히 베드로와 요한은 선을 분명히 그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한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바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가 이 장애인을 일으켰다. 이렇게 분명히 선을 그었습니다.
바울도 사역을 하게 될 때에 사람들이 바울을 주목했습니다. 뭐 바울과 바나바를 막 그냥 신처럼 뭐 그렇게 제사를 드리려고 하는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때 바울은 옷을 찢고 여러분들 이런 짓 하지 마라. 이것은 우리가 한 것이 아니다라고 분명히 선을 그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세례요한처럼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그리스도의 피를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명들이 구원받도록 주님을 증거하는 증거자일 뿐이지, 오늘 그분의 이름으로 나타나는 여러 가지 역사와 능력이 마치 우리 것인 것처럼 도용하는 그런 큰 범죄가 되는 것 우리는 두려워해야 됩니다. 그러나 세례요한은 그것에 대해서 분명히 선을 그었습니다. 나는 이 빛이 아니고 빛을 증거하기 위해서 온 자다 라고 분명히 자기의 본분을 이제 알고 그리스도의 어떤 자리에 나가는 큰 죄를 범하지 않았습니다. 참 오늘 그 부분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마태복음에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라는 그 사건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아, 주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내고 병자도 고치고 했는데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너희들을 도무지 알지 못하겠다 라는 말씀을 하게 된 것입니다. 아니, 어떻게 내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내고 병자도 고치고 능력도 행했는데 어떻게 모르십니까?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왜 예수님이 모른다고 했을까요? 그래서 그 내막에 대해서는 상세한 기록은 없습니다만은 우리가 추측해 볼 건데, 그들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고 능력을 행하면서 그 그리스도의 권능을 도용하지는 않았을까? 그것이 불법이라는 거죠. 예? 선을 분명히 그어야 됩니다. 이것은 우리가 고친 것이 아닙니다. 오늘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이렇게 병자를 고치고 능력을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도록 했습니다. 이런 선을 그어야 되는데 이걸 마치 내가 하는 것처럼 오늘 미혹에 빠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세례요한은 정말 좋은 보기를 보여줬습니다. 자기의 본분이 무엇인가? 자기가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마치 세례를 주고 뭐 그렇게 한다 해가지고 사람들이 이상하게 저 사람이 그리스도인가? 뭐 이렇게 주목하게 될 때 분명히 자기 자신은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오늘 신앙생활이 이렇게 정직하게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것은 확실하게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그런 온전한 믿음 생활을 통해서 우리의 사역이 인정을 받을 수 있게 되고 우리의 신앙생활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생활이 되는 것인데, 이거 막 여러 가지 섞여가지고 하나님의 것이 그것을 내 것인 양 그렇게 잘못된 데 빠져가지고 신성모독을 하거나 오만에 빠지는 일은 결코 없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더 넓게 말하면 청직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의 것을 잠시 관리하다가 이제 주님 앞에 서게 돼서 회개를 할 청지기라고 하는 사실, 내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잘 관리하다가 하나님 앞에 가야 할 인생의 본분을 잊지 마시고 내 것이 내 것처럼 내 마음대로 쓰고 내 마음대로 그렇게 나를 위해서 활용하다가 가게 되는 어리석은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모든 것은 주님의 것이며 어떻게 하면은 이 모든 것을 주님의 뜻대로 사용하고 활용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세례요한처럼 확실하게 선을 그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 정직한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